보고
네.
아, 리그 제클린님도 이제 곧 들어오실 건데요. 네.
들어오는 중.
삼십 분에 가야 된다.
네.
네. 저희가 초딩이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얼굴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내가 이거 하다가 말았네. 생각해보니까.
아.
저는 쫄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내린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laughs>
저는 고수입니다. 하하.
저희 몇 배는.
아마도 고수입니다. 아마도.
아마도 이 정도.
이거 좀 다 지울게요. 야, 들어가자. 어, 뭐야. 오, 깜짝이야. 아까 하던 거 이어지게 됐네요. 네. 갑자기 아까 튕겼었거든요. 그래서 이어지게 됐나봐요. 아무튼 이어서 하도록 하겠죠.
자, 솔로 하겠습니다.
네.
솔로에서 죽든 말든 살아남든 일 등 하든지 말겠습니다.
저가 만나시면 님의 뚝배기를 깨버리겠습니다.
뚝배기 깨면 실제에서는 다시 팀 만들기 못할 것 같은 예감이
아, 파손된 헬멧이 그래도 그냥 별로 안 좋은데 그냥 끼는 게 나아요, 없는 것보다.
별로 안 좋아. 그건 당연히 알고 있죠. 파손된 건데.
어, 쪽에 이렇게 만약에 피가 없을 때 인류 상자가 없잖아요. 그럼 저쪽에 어떤 버섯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먹기 눌러주면 피가 차요.
아주 천천히.
이렇게.
아주 천천히 피가 찹니다.
그쵸? 차고 있죠? 여기. 그리고 여러분 비염 조심하세요. 비염이 아주 코가 막힙니다.
오, 피가. 이상하다. 나 고양이 키우는데 왜 미용 같은 건 없지?
오, 뭐야. 방금은 템 먹으러 갔는데 바로 죽었네요. 그러면 다시 한 판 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쫄보라니까. <laughs>
자, 전 이번엔 맨 처음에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은 너무 어이없게 죽었기 때문에 이번엔 처음에
나도 쫄보이기 때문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날 안 따라왔으면 좋겠는데 왜 날 따라오는지 모르겠네.
저가 얘입니다, 얘. 이 뭐 어떤 갈색만 있는, 갈색 아닌가 밑에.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이 캐릭터입니다.
포드 이름 포드죠?
포드?
앤드루 아닌 포드.
얘 이름 잘 모르겠는데 그 바다선장 걔입니다.
제 이름 마, 제 이름 포드 맞아요.
그래요? 저는 이런 거에 잘 신경을 안 써서 전 이런 거에 신경을 잘 안 씁니다. 아, 그리고 물속에서 수영할 수 있어요. 아,
그거, 그것도 알, 알고 있지 않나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 어, 어디서 내릴까요? 어, 저는 여기서 내릴까요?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내릴까요? 어디에 내리죠? 이럴 때 사람 잘 내리죠. 아, 제가 원하는 곳은 저기고요. 이걸 지금 펼치면 안 됩니다. 이게 또 자동으로 이렇게 펼쳐지기 때문에
템 너무 좋게 나온다.
이쪽이,
방탄복 안 나오는 거 빼고.
이쪽이 꽤 그거 템이 좋은데, 제가 이렇게 저쪽에서 오면 항상 저 이렇게 내려요. 처음에 보이는 건 다 털어주고요. 자, 이렇게 샷건은 가까이 있어도 가까이, 가까이 있, 가까이 있는 사람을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봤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샷건이 꽤 좋더라고요.
근데 샷건은 두 개 있잖아요.
저런 분들은 어, 넵?
레드님, 샷건은 두 개 있는데 거기 중에서 검은색 샷건 있잖아요.
네.
그게 제일, 제일 좋은 샷건입니다.
그치만 어, 잠시만, 올리비아님이 어디 가셨지? 지가, 오, 잠만. 오, 저쪽에 아주 무서운 분이 있네요. 전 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이런데 좀 경쟁이 심하더라고요.
특히 보급품 있는데.
보급품 있는 데는 저희가 그냥 가서 막 쏘면 되거든요. 쏘면 애들이 알아서 그냥 죽더라고요. 근데 보급품을 왜 먹으러 가는지 모르겠어요.
보급품에 좋은 거 많으니까.
근데 좋은 거 많아도 그거 어차피 다 거의 쓰레기던데. 그 석궁, 석궁 같은 거 빼고 다 쓰레기. 석궁 같은 건 데미지가 한 오십씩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리그제칼님의 뚝배기를 그냥 깨버렸어요.
괜히 대들었어.
<laughs> 아니 그냥 저희도 모르게 그냥 혼자서 혼자 혼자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만난 거예요. 근데 그게 뭐 그게 누구인지도 모르고 싸우다가 리그제클린님이 저한테 뚝배기가 날라갔어요. 근데 왜 덤빈지는 저도 자세히 몰라요. 진짜 그게 가장 궁금해요.
이겼다, 어쨌든.
얏. 이렇게 막 던져주면 저기 있나 없나 알 수 있는데, 오, 갑자기 조용해졌죠? 갑자기 누가 절 때려서 그런데 어디 있는지 알게 됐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근처에서 저, 누가 절 막 쐈는데.
매드님은 팀전이 좋으세요? 솔로가 좋으세요?
전 솔로가 좋습니다.
전 팀전이 좋습니다.
솔로에서는 막 애들이 혼자 다녀서 그래서 뭐 살려주지도 못하고 바로 죽기 때문에 전 그게 더 좋더라고요. 오, 뭐야. 그럼 저쪽에서 차가 오잖아요. 이렇게 애들을 죽여주면 이렇게 좋은 것도 없고 아주 좋아요. 아, 다, 어, 이거 소총으로 바꿔줘야 돼요. 소총이 아주 좋아요. 소총.
이제
안녕이란 소리가 들렸는데 뭐지?
어, 니그자클리님이 키우시는 고양인데요.
형아 좀! <laughs>
뭐고요? 뭐가요?
리그자클리 고양이 쏟다는 사실!
네, 원래 전 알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왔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저는 이거 방송 찍기 전부터 이쪽에 자주 왔어요. <clears throat> 음, 저쪽에 뭐 한 명 있던데. 자, 시계를 자꾸 왜 보는, 왜 보시나 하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제가 이제 삼십 분 되면 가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는 거예요. 네, 저쪽에 보급품이 떨어졌잖아요. 저쪽엔 공, 경쟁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이런 데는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또 마지막 남은 사람이 따라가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저는 수초민이 좀 더 좋기 때문에 괜찮아요. 수초민이 더 낫죠, 아마. 저는 저런 데 안 가요. 저런 데 가면 어, 죽을 때가 너무 많아서 죽기 싫으면 안 갑니다. 오, 그럼 이제 이거 탄이 들었거든요. 오, 헬멧 두고, 오, 둘 다 많이요. 오, 좀 보자. 애들이, 아, 애들 만나러 가려면 보급품. 어딨니, 보급품. 아, 애들을 만나서 애들이랑 좀 싸우는 게 좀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급품 있는 데로 가는데요. 그 무섭네요. 저렇게 차 몰고 다니는 애들이 저를 아주 무섭습니다. 어, 저가 막 이렇게 차, 차에 박는 거 싫어하거든요. 이 게임에서. 이 게임에서 차한테 박아서 죽은 게 아주 많아요. 그래서 차에 박는 거 무지 싫어합니다. 근데 또 저가 차에 박을 때 말고 저가 차에 박게 할 때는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렇게 나눠. 이게 또 저런 저쪽에 자, 이게 자, 저쪽에, 이쪽에 두 명 있고요. 그럼 둘이 싸우고 있겠죠. 싸우고 있다가 한 명 죽으면 뛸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지만, 뭐 저는 이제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손잡이 들고 샷건탄, 그 다음에 이걸 때릴 거지. 안 때려. 안 때리지? 이게 이, 이거 하다 보면 누가 자꾸만 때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무서워요. 근데 굉장히 무섭습니다. 저는 이런 걸 되게 싫어해서 저는 프레, 플레이어 걔네를 다 피하고 다녀요. 약간 그래야지 좀 뭐 살다 죽나는 상관이 없는데 뭐. 이번엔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전 여러분들을 믿겠습니다. 네. 저쪽 옥상인가? 옥상에 떨어졌고요. 네, 보급품 보시려면 잠시만 멈출게요. 네, 보급품에 갔다 왔거든요. 근데 이것밖에 없었어요. 이거, 이거. 방탄복 삼 렙. 이거밖에 없었어요. 저 눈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요? 아, 이게, 이건 필요 없어요. 이게 이 렙이에요. 똑같아요. 어, 야. 너 일로 와. 보급품 떨어뜨리러 가는 거지. 역시. 자, 저기 아마 밑으로 쭉 떨어져.
제드님은 보급품에 깔려 죽은 적 있다면서요?
네, 어이없어요.